하나, 둘, 셋, 짝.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대고시학원 도로교통법규 담당하고 있는 여러분들 김진아입니다.
예, 자동차 구조원리 강의하는 이윤승입니다.
시계 샀지? <laughs> 역시 1타 강사는 여러분 시계도 좋은 거 끼는가 봐. 여러분들 2026년 현대고시학원 오프라인 강의가 언제 있습니까?
네.
여러분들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정확한 일정 저희들이 유튜브 채널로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리고 조금만 좀 기다리고 계십시오.
네. 네. 네네.
자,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6월 21일 토요일이죠.
어디 어디 시험했습니까?
오늘 토요일 날 이제 지역이 좀 많습니다.
보고 보고 읽지.
보고 읽어요. <laughs> 잘 안 해야지더라고요. <laughs> 서울하고 강원, 경북, 충남, 충북, 광주, 인천, 세종, 교육청 이렇게 예, 있습니다.
강원 전국 교육청이죠. 저희들 어디 갑니까?
교육청의 시험을 응시를 할 거고요. 대구 쪽에 일단 응시 원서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이제 5시간, 6시간 운전할 필요 없이 아침에 깔끔하게 일어나서 <laughs> 지금 이윤승 교수님 아시다시피 경남, 경기도 드디어 최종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
<laughs> 컨디션 좋게 시험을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은. 네. 네. 네네.
이윤승 교수님뿐만 아니고 저의 메일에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네.
그중에 한 두 통 정도 경기도 최종 합격자 저희들이 편지 않는가 안내해 주시죠.
네. 네. 네네네. 자, 이렇게 최종 합격 메일을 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건 선생님들의 명품 강의와 보내주신 면접 자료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 진짜 고생하셨어요. 예. 왜 선배들이 진아쌤, 윤선생 강의를 무조건 들으라고 했는지 실감을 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술은 잘 못하지만 <laughs> 술 저도 못해요 잘.
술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laughs>
<laughs> 함께 기장군청 막사 한잔하고 싶습니다.
막사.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연락 기다리겠다고 해놨네요. 네.
역시 제목 진아쌤, 윤승쌤, 현철쌤 경기도 최종 합격했습니다.
네. 네.
선생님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드디어 합격을 했습니다.
아.
최종 합격 후 점수 확인해 보니 이분 커트라인이 75점인데요.
<laughs> 예.
그 75점인 사람이 바로 합격했습니다.
아, 야.
선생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와 응원 덕분에 극적 대역전하여 최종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아.
이분은 두 배로 박수를 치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진짜 축하드립니다.
커트라인 그렇죠. 필기시험부터 면접까지 그리고 최종 응원까지 모든 풀커리를 통해 역시 운전직은 김진아, 이윤승 쌤이 바로 대한민국 운전직 드림팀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네. 네.
우리나라 가장 최북단에 근무할 날을 기다리며 저 멀리 대구에 계신 선생님들의 건강과 무궁한 영광을 기원해 봅니다.
<laughs> 네. 네.
기회가 된다면 기장군청 막사 파티에
<laughs> 그러면 그러면 기존 구축 막사 계속 <laughs>
어린이 보건교회 참석하고 싶습니다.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예.
내가 이분한테 정말 짠 거 아니야?
<laughs> 저희 그 동기부여 차원에서 한번 모여가지고 한 번씩 막걸리 했던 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것 같습니다.
나 지금 바로 전화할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
여러분들 이분이 전화 안 받으면 방법 없는 거고요.
네.
절대 사전 조율 짠 거 없습니다.
네. 네. 네.
스피커폰으로.
네.
누구세요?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전화번호 적어주셨어.
네.
꼭 참석하고 싶다 그랬어.
네.
현재 연결이 되지.
자, 여러분들 제가 직접 전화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짠 거 아니야.
<laughs>
스피커폰으로. 아저씨 누구세요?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네. 스팸 전화 등록해 놓은 거 아니야, 전부 다? <laughs> 다 안 받아.
여러분들 제가 두 번이나 전화했는데요.
다른 분한테 전화를 했는데 요새 뭐 휴대폰 모르는 번호 잘 안 받는 <laughs> 경황이라 아마 그 뭐 네네네.
전화 만약에 전화 오면은 제가 날짜 잡아가지고 경기도 경남 우리 막걸리 파티 한번 하시죠.
네, 네네. 예. 예.
나 두 번이나 전화 안 받을 줄은 몰랐네.
안 그래도 그 <laughs> 어제 또 이 얘기를 듣고 작년 합격하셨던 분이 새로 합격하신 분 있으실 때 불러만 주시면 같이 또 와가지고 축하를 해드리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배 운전직 공무원들 같이 참석을 하실 겁니다.
예. 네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혹시나 경기도나 경남 올해 상반기 합격하신 분들 제 이메일로 주시면은 참석하고 싶다.
네. 네.
원래는 참석비를 한 5,000원 정도. <laughs> 전액 무료입니다.
<laughs> 그래서 선배들 만나면 뭐 현직에 관련된 궁금한 것도 좀 물어보고 좀 뭐 하게 기분 좋게 이제 한잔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될 것 같으니까 연락하셔가지고 <laughs> 기회라도 꼭 약속 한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안 받아.
<laughs> 예, 예.
6월 21일 날 여러분들 시험 잘 보시고 저희들은 교육청 시험 끝나자마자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복원 라이브 진아 윤승 현철쌤의 복원 라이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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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하시고 막 하나 둘 셋 짝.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